미성년자를 건드려서 처벌이 안 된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무렇게나 말을 만들어내지 마세요. 한 번 더 그런 식으로 채팅을 쓰면 그때는 진짜 강퇴시킵니다. 당신 같은 사람들이 문제야. 말이 어가 다르고 아가 다른데 그렇게 얘기를 안 했는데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몰아가는 거, 그딴 식으로 지금 행동하는 게 문제라는 거야. 전혀 다르게 해석하고 있잖아. 미성년자가 처벌이 안 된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잖아. 근데 마치 미성년자가 처벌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한 것처럼 말을 하잖아. 그러한 식으로 매도를 하잖아. 그거 진짜 잘못된 거거든요. 그냥 한순간에 사람을 병신 만들고 바보 만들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 듣고 싶은 대로 듣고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저런 애들한테 뭘 보여주고 설득시키려다가 내 골머리만 썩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잖아요. 직접적으로 이제 상대 안 한다고. 저는 그냥 행동으로 나가고 있다고. 이미 뒤에서 조용히 처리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사람이 어쨌든 뭐가 됐든 내가 분명 잘못한 부분도 있지만 내가 잘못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 내가 안 한 것들도 엄청나게 많은데 그게 마치 한 것처럼 만드는 일들도 많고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은 내가 이제 그냥 이제 두고 볼 수가 없지. 아니 그렇게 남의 새끼를 걱정한다면서 내가 마치 밥을 안 해먹이는 것처럼, 내가 우리 설아를 굶긴 것처럼, 그냥 막 아무데나 맡기고 놀러 다닌 것처럼 그렇게 남의 아이를 걱정하는 척하면서 남의 애가 내년에 첫 학교를 들어가는데 근데 맘 카페에다가 애 학교 방해가 될 만한 행동을 한다고? 남의 애를 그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들어갈 학교에 대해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이거는 정의로운 행동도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도 아니고 본인들이 지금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남의 자식이 앞날을 그냥 하염없이 건드리는, 그냥 하염없이 건드리고도 죄책감을 못 느끼는. 저 그리고 아이를 굶긴 적이 없습니다. 저는 제 몸이 아파도 아이가 뭐 먹겠다 그러면은 요리를 해주는 사람이에요. 너무 작게 태어난 아이라서 우리 설아가 살찌는 게 좋아가지고 살을 찌우기 위해서라면은 저는 뭐든 하는 사람인지라 저는 굶기지 않아요. 다만 방송하는 시간이 길어졌을 때, 그럴 때 배가 고파면은 그때 내가 잠깐 못 챙겨준 거지. 밥은 다 챙겨주고 간식도 다 챙겨줬는데 중간에 배가 고파 할 때 방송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될 상황이면 조금만 기다려 이따가 해줄게, 이런 상황이었던 거지. 내가 언제 애를 굶겼나요? 내가 언제 아이를 밥을 안 챙겨주는 엄마였나요? 그래, 나까지 막 건드린 거는 괜찮아. 근데 내 새끼까지도 그렇게 건드렸으면 안 됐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네가 아마 당분간 똥줄 탈 거야. 니네가 말하는 대로 내가 그러한 사람이었고 그러한 엄마였잖아. 나 진작에 끌려갔어. 그리고 그 언니 그 초코파이를 두 박스를 보내줬잖아요. 제가 아이를 밥 안 해주고 그 초코파이를 쟁겨놓고 먹이는 엄마가 됐어요. 그 침대 공간에다가 설아가 초코파이를 거기다가 넣어놨거든요. 그 초코파이는 선물 받은 거고, 선물 받았는데 아이가 잘 먹지 않아서 아이가 그 박스를 가지고 놀기 위해서 그 빈 공간에다가 그 초코파이를 넣어둔 거예요. 제가 밥을 안 해 먹이고 초코파이를 쟁겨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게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간식을 잘 안 먹어요. 왜냐면은 저는 설아한테 밥을 먹기 전에는 간식을 못 먹게 해요. 웬만해서는 간식을 먹으면 밥을 잘 안 먹으니까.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간식을 먹게 만들어요. 저는 그렇게 철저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관리를 하고 있는데, 초코파이를 쟁겨놓고 먹인다. 밥도 먹고 간식으로 초코파이도 먹으면 좋지. 뭐 그게 어때서? 애가 밥은 잘 먹지만 어쨌든 간식도 잘 먹으라고 챙겨준 건데, 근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논란을 <laughs> 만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신 안 차리세요? 진짜로 만약에 내가 그 초코파이만 먹였어. 그럼 지금 초코파이가 없어야 돼. 지금 초코파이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거짓말 안 치고 언니가 그 두 박스를 보냈는데 애가 지금까지 세 개밖에 안 먹었어요. 그 영상이 아마 보였던 게 지금 몇 개월 전이냐. 그대로 있으면 지금 말 다 한 거 아니야? 이런 논란이 있는 줄 몰랐는데 얘네들은 그냥 뭐가 됐든 그냥 논란을 만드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어이가 없지. 얼처구니가 없지. 그냥 저걸로 저렇게도 논란을 만드는구나. 아, 요걸로 또 요렇게 논란을 만드는구나. 어, 그럴 수도 있구나, 저럴 수도 있구나 이러면서 좀 놀라울 뿐이지, 이제는 뭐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요. 난 아무 생각 없이 보냈는데 내가 다 미안하네. 오해받게 해서요. 아니, 언니가 미안해 하면 안 돼요. 걔네 의도대로 넘어가는 거니까 언니 그거에 대해서 휘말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성을 해주고도 지금 되게 난처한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것도 좀 너무하지 않니? 그러니까 나 하나 건드리는 걸로 부족해서 나랑 가까이 하고 있는 내 사람들을 건드리는 것도 좀 아니지 않니? 내 주변 사람들을 건드리다 못해 내 주변 사람의 엄마 아빠까지 건드리는 거는 정말 진짜 너무하지 않니? 아, 이거는 너무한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사람이길 포기한 거지. 너네가 그래서 범죄자인 거야. 나를 어떻게 하는 것까지 이해를 해. 근데 왜 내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까지도 그렇게 피해를 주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족까지도 건드려. 전혀 연관성이 없는데 너네 입으로 함부로 언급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 더러운 주둥아리로 더러운 손가락으로 함부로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뭐 그래놓고는 마치 엄청나게 좋은 일을 하는 것처럼 염병질이야. 아니, 잘못도 안 한 사람들을 건드리는 주제에, 그리고 나는 잘못을 했다고 해가지고 니네가 건드린다고 치자. 그러면은 내 새끼는, 내 주변 사람들은 무슨 잘못을 했지? 왜 건드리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는 니네가 뭐라고 설명할 건데? 내 곁에 있어서? 그게 이유야? 그 사람들한테 함부로 하는 게 그게 이유가 되는 거야? 논리다운 얘기를 하면서 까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되도 안 되는 논리를 가져다가 내 곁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욕먹는 거다. 그게 말이야 방구야. 너네들이 하는 논리를 치면은 너네들이 하는 짓거리는 아오지 탄광에 가야 돼. 거기밖에는 답이 없어. 너네가 사람이 되기를 포기했기 때문에. 거기 가면은 한 한 달 정도 체험을 안 해도 바로 사람이 될걸? 말 그대로 여기가 민주주의 자유국가인데 누구를 좋아하든 누구를 싫어하든 자유로울 수 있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싫어해도 할 수 있는 말, 하면은 안 되는 말, 이런 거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본인들의 마음이잖아. 그렇잖아. 근데 본인들의 마음대로 좋아하는데 왜 그 좋아하는 마음 가지고 니네가 왜 함부로 손가락질을 하고 왜 함부로 비난을 해? 왜 남의 가족을 함부로 건드려? 너네는 누군가를 싫어한다는 이유로 그렇게 막 하면서, 원래 누군가를 싫어해도 막 할 수는 없거든. 그렇게 막 한다면 대한민국에 그런 법이 없어야지. 함부로 비아냥거리고 저격하고 헐뜯고 막 까내리는 주제에 무슨 마치 자기네가 엄청나게 깨끗하게 살아온 것 마냥, 깨끗하게 살고 있는 것 마냥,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 마냥.
옌병을 해라 씨. 니네가 진짜 큰 실수한 거야. 욕할 거면 나만 욕하고 나만 건드렸어야 돼. 내 주변 사람, 내 새끼 건드렸으면 안 됐어. 이분들은 잘못한 게 없거든. 내 새끼도 마찬가지고. 나 때문에 욕먹은 거다? 그거는 구실이 될 수가 없어. 내가 말했지. 그게 이유가 되고 그게 구실이 되면은 너네는 아우지 탄강으로 가야 된다고. 너네는 나를 싫어한다는 이유로 그렇게 막 하면서 왜 이분들은 날 좋아하면 안 되는 건데? 이제 골 때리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너네가 하는 짓거리는 진짜 남한테 피해주는 짓거리고, 근데 이분들이 누군가를 좋아하고 응원하는 거는 나쁜 행동이 아닌 거고, 누가 더 나쁘고 누가 더 사람이길 포기했을까? 그래 뭐 그냥 한 발 양보해가지고 뭐 눈에는 뭐가 보이고 뭐 귀에는 뭐가 들릴 수 있어. 그래서 너네 그냥 수준이 그 모양이니까 그냥 싹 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미안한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너네보다 못난 사람들이 없어. 다 너네보다 잘나면 잘났지 못나지 않았어. 잘났기 때문에 남한테 피해주면서 살지 않는 거야. 잘났기 때문에 남한테 해코지도 안 하는 거고. 근데 너네는 못났기 때문에 뒤에서 그 짓거리 하는 거야. 익명을 믿고 남의 인생을 함부로 파헤치고 남의 인생을 함부로 이제 깔려고 하고, 하다못해 남의 자식, 내 주변 사람 막 건드리고 막 건드리고도 죄책감도 못 느끼고. 지금이야 마치 너네는 똑똑해서 그러는 것 같고 이분들은 똑똑하지 못해서 내 곁에 있는 것 같지. 내다볼 줄 몰라서 내 곁에 있는 것 같지. 내가 진짜 누누이 말하지만 너네들보다 바보인 사람들은 없어. 너네들만큼 멍청한 사람은 없어. 지금은 너네가 똑똑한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 니네가 니네들끼리 한번 정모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굳이 어디 가서 물어보지 않아도 그 정모를 해가지고 서로가 바라보면서 이제 느낄 거야. 제발 그냥 있는 사실을 까자. 막무가내를 막 갖다가 막 영상 만들어가지고 까지 말고. 그리고 거기서 더 가서 그 사람들이 외모랑 무슨 상관이야. 인신공격까지 막 하고 남의 얼굴, 남의 몸까지 비하하고. 너네 그게 올바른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내 곁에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욕하는 것도 기가 찰 노릇인데 하물며 실제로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의 겉모습 이런 거 가지고도 니네가 비하하고 함부로 공격하고 진짜 속이 베베 꼬여가지고 못돼 처먹은 행동만 하고 못돼 처먹은 짓만 골라서 하고 참 잘하는 짓이다. 반대로 너네가 누군가를 응원하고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욕을 먹어봐. 못 인신공격, 얼굴 비하, 몸에 대한 비하 이런 걸 받았다고 생각해봐. 너네 어떻겠니? 거기다가 가족까지 건드려봐. 이해가 안 되면 역지사지를 생각해봐. 너네한테 공격을 받아야 될 사람들도 아니거니와 너네들한테 그딴 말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아니야. 그렇게 함부로 사람한테 대할 수는 없는 거야. 그냥 익명 뒤에 숨어가지고 손가락만 놀려대는 주제에 뭘 옳은 행동을 하는 척을 하면서 죄를 짓지도 않는 사람들한테 그딴 짓거리나 하고 다니면서 말이야. 지네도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이 그렇게 욕을 먹으면은 팔짝팔짝 뛸 거면서 더 미쳐 날뛰면 더 미쳐 날뛰지 덜 미쳐 날뛰지는 않을 거면서. 내가 말했지. 내가 잘못하고 내가 욕먹어야 될 상황이면은 욕을 해도 된다고, 까도 된다고. 근데 니네가 지금 다른 쪽으로 까고 내 주변 사람 건드리고 내 가족 건드리는 거는 엄연히 다른 문제인 거야. 그거는 그 어떤 이유도 갖다 댈 수가 없는 거야. 정신 차려. 니네가 정말 깨끗한 사람인지 깨끗하게 살아왔는지 털어서 먼지가 안 나는지 니네가 남들한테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그럴 주제가 되는지 그거를 생각해보란 말이지.
왜 너네들한테는 되게 관대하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막대하는 거야? 니네가 늘 하는 말 있잖아. 내가 별것도 아닌 걸로 예민하게 반응하고 막 차단시키고 내가 심하게 욕할 때는 심하게 욕한다며. 그런 말을 한다는 거는 내가 인성이 문제 있는 거고 니네가 인성이 문제 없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러면 너네가 인성이 문제 없는 걸 보여줘야지. 이 정도면 인성이 문제 있는 게 아니야. 이 정도면 정말 인간이기를 포기한 거야. 이 정도면 인간이 아닌 거야. 개 돼지만도 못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적어도 가족을 건드리지 않아. 난 적어도 인신공격하지는 않아. 물론 악플러가 나한테 건드려올 때, 어, 네 얼굴 김정은, 네 몸매 김정은 이럴 때 있긴 있어. 악플러들한테는 그렇게 해. 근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악플러가 아니잖아. 너네들한테 직접적으로 피해준 게 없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네들한테 그 막대함을 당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는데? 이분들이 됐든 저분들이 됐든 직접적으로 피해준 적도 없는데 지들은 겁나 마음대로 피해를 주고 있어. 그냥 아무렇게나 막 심보가 아주 삐뚤어져가지고. 그게 제대로 된 사람 머릿속에서 나올 수 있는 말들이야? 그런 행동들이야? 그리고 엄청 선을 넘은 애들은 너네는 항상 똥줄을 타야 될 것이고 몇 개월 동안만 똥줄을 좀 타고 있어봐. 근데 지금도 솔직히 내 곁에 남아있고 내 방송 보시는 분들도 다 알아. 이건 좀 진실이겠다. 이건 거짓이겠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다. 이런 걸 다 내다볼 줄 알아. 근데 말을 아끼는 거야. 그냥 선을 안 넘는 거야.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가 아니라 다 이렇게 판단할 줄 안다고. 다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야.